응.
별로 안 이쁜데?
헷갈리게 그래. 맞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응. 안 알려줬지.
왜 안 알려줬어?
이놈은 젤리는 니네들은 왜 젤리를 저렇게 먹니?
왜 까? 안 먹을 거면서?
먹어보려고 한번.
하지마.
앙대자 씨, 어머 안녕하세요.
아, 좀 나와봐봐, 엄마.
몇 살? 아? 어머니 몇 살 때? 안
19살 때 낳았지?
무슨 19살 때 낳니? 니네 엄마가
19살 때 임신해가지고 20살 때 난 거 아니야, 언니?
21살에 낳거든?
어머나, 거짓말하네.
진짜거든. 네가 거짓말이니? 내가 거짓말이지.
아, 그래?
자세. 재수뽕. 아, 재수뽕.
내가 왜 재수뽕이야?
아, 아유, 너 무슨 내가 그렇게 발랑 까졌어. 19살에 낳게 그냥 학교 다녔는데?
발랑 까졌었지, 엄마.
재수뽕. 케이스가 얼마나 이쁜지 내가 지나가다가 너무 이뻐갖고 샀거든. 이 색, 이거야. 케이스가 진짜 보면은 너무 이뻐요. 근데 색깔은 이 색깔. 왜냐면 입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나는 좀 다른 사람하고 또 개념이 좀 틀려요. 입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화장품은 좀 립스틱 그런 거는 좀 좋은 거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해. 왜냐면 입으로 먹어야 되니까.
뭘 또.
뭔가 이게 립스틱.
자, 자. 또 여기서 이쁜 척하고 있어?
원래 이쁘거든 내가.
어?
응? 응.
별로 안 이쁜데?
헷갈리게 그래. 이뻐. 얘는 가격이
내 립스틱 이쁘지? 내 거 어때?
이게
봐봐.
재수없어. 이거 58,000원.
왜 재수 없어?
58,000원인가? 58,000원인가 얼마 죽은 것 같아 이거. 우리 애기 아빠도 그러는데.
엄마, 내가 화장해줄까?
아니 안 해도 돼.
나처럼?
아유 됐어. 아유 난 하자.
나처럼 이렇게 화장해줄까?
아유 됐어 됐어 그냥. 아유, 아유 됐어 됐어 됐어.
고양이 화장. 아빠한테 야옹 하면 되지. 가서 화장하고.
어.
야옹 해, 아빠한테.
아유 됐어 됐어. 아우 아우 됐어.
오늘 밤에.
아우, 아우 안 돼.
야옹. 나는 야옹이라 그래.
절대 안 그래. 아우.
내가 화장해줄게, 엄마.
아 됐어.
나처럼.
뭐야 모든 좋은 닭.
섹시해 보이지 않아?
에이드 벌룬 한 개 선물. 어머, 그 뭐야?
어머, 어머, 어머.
별풍선이야? 난 잘 모르겠는데. <laughs> 무서우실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치기 뭐 치기 카카치기가 뭔가 무섭게 왜 무섭니 얘는. 아.
근데 이거 말고도 요거랑 똑같은 색깔이 또 있어. 근데 그거는 좀 약간 진한데 <gasps> 너무 이뻐 그거.
엄마 된장녀야? 어? 엄마 된장녀냐고.
어? 된장녀는 또 뭐야?
왜 이렇게 명품을 사? 왜 이렇게 사치를 부려?
<gasps> 이게 된장녀야?
어.
아니 이거 하나의 명품이 백이야 300 막 500, 800 막 1000 그러는데 나 그런 건 안 사잖아. 이런 거 하나 사지. 그런 백 뭐 들고 다닌다고 해서 뭐 알아주는 것도 아닌데. 아유, 그 백 뭐 들고 다니면 뭐야.
알아주지. 그럼 루이비통 가방 내놔.
내가 들고 다니면 아마 내가 가방 아마 그거 들고 다니면 그럴 거야. 저 사람 저 가방 짜갈 거라고 그럴 걸 아마.
그럼 루이비통 가방 내놔, 엄마.
왜냐면 <laughs> 생긴 게 고급스러워야지. 가방을 들고 다녀도 아 저거 진짜 저거 진짜다 그러는데 나는 생긴 게 고급스럽지가 않거든. 난 내 자신을 너무 잘 알아. 아, 나 순자 17은 그거
발팩 올리브영.
아무 뜻이 없는 거야. 그냥 순자 17은.
옛날 고스톱 아이디도 순자 17이었어, 한 게임.
왜냐면 그 한 게임 저기 그 저기 뭐야 그 아이디 만드는데 마땅한 게 없잖아. 그래가지고 그냥 순자 17로 만드는 거야. 그랬더니 그게 자꾸 무슨 뜻이냐. 나도 좀 뜻이 있었으면 좋겠어 그거.
일단 엄마 삥땅 쳐놓은 돈 얼마 있어?
어머님 뭐 하세요? 어? 하나도 없는데.
우리 여행 갈까 둘이?
아니 하나도. 내가 부산에 있으면서 한 200만 원 돈 이 비자금이 있었거든. 그거 다 썼잖아. 다 집었으니까 열받아갖고 죽는 줄 알았잖아. 그 돈을 세상에. 지금은 개털이야 개털.
엄마 삥땅 쳐놓은 돈 없어?
하나도 없어.
우리 둘이 여행 갈까? 아빠 놔두고
아이 귀찮아.
브이로그 찍으러 가자. 어, 해외여행 갈까 우리 둘이? 세계 여행 갈까?
요즘 무슨 뭐라 그러더라? 요즘 여권 만드는데도 쉽다고 나왔던데.
원래 쉬워.
그래? 여권 안 만들었어 아직까지. 귀찮아갖고.
좋대.
머리 기를 거예요. 네, 우리 애기 아빠가 이제 머리 자르면 죽여버린다니까 또 죽고 싶지 않으려면 머리 길어야지. 죽여버린대 나보러. 그래가지고 네 안 자르겠습니다. 그랬지.
아빠 화끈하네.
나갖고.
죽여버린대?
그래가지고 머리 이제 단발로 요렇게 해다가 이제 살아야지 뭐.
아빠도 불러볼까?
아빠는 안 나온대 이제. 오늘은 피곤하대.
왜? 아빠 찾잖아.
얼마나 예뻐. 더워 죽겠는데 저 아저씨
아, 나 이게 창피한데.
왜?
목도리에 가서 나 더워서 미치겠어.
아, 참, 자꾸 앉으라고 지랄이야.
아빠랑 엄마랑 좀 놀아 앉아서.
아, 나 쑥스러워, 이런 거.
뭘 쑥스러워. 그냥 다 사람 사는 저거지.
에이,
하나도 안
어디가?
<laughs> 난 못해.
쑥스러워 나는. 또 저 아저씨 쑥스러워서
어디가?
쑥스러워서 못해.
가는 거야. 응.
어, 아빠도 약간 내가 성격을 약간 아빠 닮은 것 같아.
그래가지고.
너는 보았니 그녀를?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 꽃자.